안녕하세요, 미카입니다. 오늘도 저 미카와 인공지능 킵고잉, 주차 담당 파키, 관제 담당 신키, 전기차 충전 담당 일레, 그리고 공간 데이터 담당 존까지 세븐미어캣 지킴이들과 함께 주차장 투어 해보겠습니다.
Three, two, one, let's go!
오늘 미카가 가는 곳은 시흥 프리미엄 아울렛. 먹고 놀고 보고 즐길 거리가 많은 이곳은 시흥의 hot place. 그만큼 주차장도 많이 붐비겠죠? 그럼 오늘 미카와 친구들이 시흥 프리미엄 아울렛을 탈탈 털어보겠습니다. 미카의 주차장 투어. 룰루랄라.
오늘도 날씨 좋다.
휴, 손떨림 기능 보완 못했네.
미카, 집중 좀 하자.
Okay, let's go.
시흥 프리미엄 아울렛 주차장 입구로 들어서자마자 와, 진입로부터 고깔콘이 세워져 있네요. 어느 차선을 선택해야 하는 걸까요?
뭐여, 복불복인가?
유럽 분위기가 끝판왕이라는 시흥 프리미엄 신세계 아울렛. 예쁜 건물 옆을 지나고 있는데요. 이곳 주차장은 야외 주차장과 실내 주차장으로 구분되어 있죠. 주차장이 넓지만 주말엔 주차장이 꽉꽉 차요.
Today, a little bit, you um.
킵고잉 너 뭐냐?
오늘 평일인데 이 정도면 차량 수는 많은 편이라고.
자, 주차 시스템이 보입니다. 짜잔, 야외 주차장 여유, 주차 타워 여유.
이곳은 약 사만 오천 평에 주차 대수 약 이천칠백 대 규모야.
주차 시스템 카메라 엄청 많고 바퀴 어디 거야?
다땡파킹 제품이네. 이 차로 번호 인식 시스템으로 구성되어 있고 자동차 앞번호만 인식되는 시스템으로 구성되어 있지. 무료 주차장이야.
먼저 바깥 차선으로 야외 주차장부터 살펴볼까요? 와, 오늘 평일이기 때문에 광활한 야외 주차장의 모습을 볼 수 있네요. 차들이 그렇게 많지 않은데 신기하게 끝쪽에만 차가 있어요.
이건 직원들 차가 아닐까? 손님들을 위해 가까운 곳은 비워두어라.
야외 주차장은 A부터 C구역까지 꽤 넓습니다.
구역 잘 나뉘어져 있고 주차 간격은 일반형 규격이라 좁은 듯 느껴지죠. 카스토퍼는 한 개만 설치되어 있고 중간중간 조명등과 휴지통이 설치되어 노멀한 주차장 모습입니다. 평일이라 꽤 널널합니다.
일 층 야외 주차장은 쇼핑 끝나고 왔을 때 차가 많아지면 주차를 어디다 했는지 헷갈릴 수 있는 곳이기도 하지.
전기 충전기 가볼까요? 야외 주차장 제일 끝쪽으로 오른쪽 편에 전기차 충전맨이 쫙 깔려 있습니다.
스파로스 이브이 완속 충전기야. 이번에 신세계 아이엔씨 전기 충전 사업한다고 하더니 딱 설치했네. 전기차는 시흥 신세계 아울렛 이용 시 여기 주차하면 딱이고 완속 충전이라서 열네 시간 주차 가능해. 건물 내 주차장에는 전기차 충전기 없으니 전기차라면 여기 포인트 극강 추천.
자, 이제 실내 주차장으로 가보시죠. 출구 방향으로 빠져나가면 실내 타워 주차장 가는 길. 아무래도 실내 주차장은 춥거나 덥거나 눈이 오거나 비가 오거나 모든 기상 변수에 신경 쓰지 않고 맘 편히 주차할 수 있는 곳이죠. 실내 주차장은 일 층에서 삼 층으로 되어 있는데 일 층과 이 층, 삼 층 입구가 다르네요. 일 층으로 먼저 들어가 볼까요?
주차장 일 층은 프리미엄 파크존이네요. 아무나 못돼 멤버십 전용입니다. 신세계 멤버십이 있다면 이용할 수 있는 공간 구역과 일반 회원이 주차할 수 있는 주차 공간으로 구역을 설정해 놓았어요. 일 층은 빨간색 기둥이 눈에 먼저 들어오네요. 글씨도 잘 보이고, 그런데 유도등이 없네요.
유도등이 없으면 빈 주차구역을 찾아 바쁘게 움직여야 합니다요.
매장 입구 들어가는 곳이 있고 입구 쪽 가까이로 장애인 주차면과 보라색 배려석이 있습니다. 어르신이 있거나 아이, 특히 유모차가 있으면 편리하게 이용 가능한 곳이네요.
알록달록하고 주차면이 잘 보여서 여성분들에게 추천하고 싶은데요.
주차 자리가 많지 않아 경쟁이 치열할 듯 합니다.
주말이나 공휴일에 실내 주차장에 주차를 하려면 최대한 이른 시간에 와서 주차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이제 출구로 나가서 이 층, 삼 층으로 올라가 볼까요? 일 층 주차장 출구에 차량 카운터기가 설치되어 있는데요. 우리 킵고잉을 설치하면 한 번에 많은 걸 해결할 수 있는데 여기는 이 층을 나오면 이, 삼 층을 바로 갈 수 있는 게 아니라 한 바퀴를 돌아야 하네요.
아, 아쉽네요.
출구 쪽 차단기도
똑같이 다 땡파킹. 나가는 출차 차단기 지금 번호 인식 안 되고 있고 가동 상태가 아닙니다.
겁나 아깝네요.
뭐 이곳은 주차비가 무료니까 한 바퀴 또 돌아보도록 하죠. 도로 옆으로 시흥 프리미엄 아울렛 실내 놀이터가 보이는데요.
일렉 전기차 충전해놓고 아이랑 놀이터에서 놀면 딱 좋겠네.
자, 이제 안쪽으로 돌아서 주차타워 이, 삼 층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차선 타고 빨리 가보죠. Let's go! 실내 타워 주차장 이 층으로 올라가는 입구, 차단기는 아울렛 들어오는 입구에만 있고 여기는 없죠.
이곳도 무료 주차장입니다.
슬로우, 빨리 움직이면 벽에 부딪힐 수 있으니 천천히 움직여서 올라가 볼게요. 이 층 입구 회차로에는 광고 배너가 있네요. 들어가는 입구에 볼록 거울 있고, 아, 이곳 역시 유도관제가 없습니다. 씨씨티비 카메라는 있는데 유도관제가 없어요. 다른 대형 쇼핑몰과 같이 많은 차를 수용하기 위해 직각주차 방식인데 유도관제가 없으니 빈주차면을 찾으려면 뺑뺑 돌 수밖에 없습니다. 바닥은 뭐 괜찮은 상태고요.
거시기, 기둥 표시는 어때요?
기둥에 번호도 잘 새겨져 있습니다만 오래돼 칠이 많이 벗겨져 있어요. 아, 이쪽에서 보니까 기둥 색상이 밝아서 글씨가 잘 안 보이네요. 쇼핑센터로 연결되는 입구 기둥마다 광고 사인물 있고
여기에다가 우리 킵고잉 사진 붙이고 싶네.
전체적으로 낡은 감이 있어서 도색하면 좋을 듯 합니다. 이곳은 여기저기서 많은 사람들이 오니까 서울 안양 방향과 인천 송도 방향으로 출구가 나뉘어 있어요. 자, 그럼 삼 층으로 올라가 볼까요? 그런데 삼 층으로 올라가는 길이 안 보이네요. 다시 돌아볼까요?
아, 삼 층으로 올라가는 길을 막아뒀네요. 그럼 삼 층으로 가려면 출구 쪽으로 나와서 다시 한 바퀴 돌아야 하네요. 출구 찾았다. 휴. 이 층에서 일 층으로 나가는 출구 앞에도 신호관제가 있네요. 이렇게 카운팅을 하면 각 층마다 몇 개의 주차면이 남았는지 알 수 있습니다. 자, 삼 층으로 가려면 다시 go go.
도대체 몇 바퀴 도는 거야?
자, 이제 안쪽으로 돌아서 빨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주차비가 무료니까 차도 없고 계속 돕니다. 이렇게 안 돌려면 미리 결정해서 주차장을 잘 선택해야겠네요. 이 차선 따라 야외 주차장 갈 것인지, 일 차선 타고 일 층 실내 주차장 갈 것인지, 이, 삼 층 주차장 갈 것인지, 전기차는 전기 주차면이 있는 야외 주차장.
유모차나 노약자가 있는 차량은 실내 타워 주차장을 이용하시는 게 더 편할 듯합니다.
자, 실내 타워 주차장 삼 층으로 올라갑니다.
여기서 이 층으로 빠지지 말고 돌아서 올라가야 삼 층입니다.
합류주의. 와, 삼 층은 옥상 주차장이었네요. 광활한 주차장. 차가 거의 없네요. 완전 넓습니다. 역시 옥상 주차장은 태양빛을 많이 받으니까 바닥이 많이 일그러져 있죠. 바닥이 많이 패여 있고 도색도 많이 지워져 있습니다. 이곳은 매장 입구 엘리베이터가 바로 있긴 하지만 삼 층 옥상 주차장 선호도가 취약하지 않을까 싶은데요.
주말에 이곳이 가득 찰지 궁금하네요.
자, 이제 다 둘러봤으니 나가볼까요?
잠깐! 서울 안양 방면 출구 이 점 사 미터 주의하세요.
이 층은 합류지역이 있고 일 층은 합류를 아예 막아뒀습니다. 시흥 프리미엄 아울렛은 서부권 최고 아울렛으로서 쇼핑객들에게 주차장도 좀 더 신경 써줬으면 하는 아쉬움이 있네요. 야외 주차장에서는 어느 권역에 주차했는지만이라도 알려주고 건물 내 주차장 몇 층에 주차했는지만 알려줘도 아울렛 주차 공간 서비스의 질이 향상될 듯합니다. 오늘 무지 많이 돌아서 피곤하네요. 그럼 미카의 주차장 투어 끝! 내 주차장도 분석해주세요. 신청받습니다. 아래 메일로 신청 남겨주시면 미어캣이 어디든 달려갑니다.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